많이 꺼냈어.
꽃 자랑해. 나중에 팬사인회 때 선수님들께 드릴 해바라기.
드릴. 오늘 로즈데이라고 말하자.
오늘이 로즈데이라는데 해바라기를 샀어요.
장미보다 해바라기로 했어요.
아, 덥다. 6m 미터가 얼마나 클지.
진짜 6m, 아 이거보다는 작겠지.
짠! 오랜만입니다.
Hot summer. Hot, hot, 너무 더워.
날씨가 진짜 많이 더워졌다.
사람 모자 쓰기 정말 어렵네.
약간 헉, 임표, 임표.
아, 지금 막 들어오고 있구나. 에? 아. 오. 어?
왜 이렇게 길어?
세 장이잖아. 네 장인데? 아니, 이거 하나 그거다. 빈종이.
빈종이. 우와! 여러분! 레어템. <laughs> 우와, 빈종이 대박 신기해.
이거 레어템이다. 내 거.
그래. 저희는 치킨 샀어요. 치킨존.
아, 내 미터.
미타 밀가루 반죽 같아.
그래도 약간 마음씨는 약간 빠지고 나중에 하나 보다, 맞지? 괜찮아. 나중에 찍으면 되지.
우리 쓰러진 미타랑 영상 찍자.
미타 잘한다, 우리한테. 맞지?
어때? 나 얘 갖고 노는 거 같지?
미타야, 아프지 마. 맞지?
우와, 너 하트네? 짜잔. 이렇게 배지를.
<laughs>
귀여워.
야, 나 할래, 타투. 생각보다 줄 그렇게 많이 안 서. 아, 근데 유니폼 어디 갔나 했네. 이건 아, 야, 이렇게. 한 군데?
야, 그리고 내가 너 휴대폰 이거 넘겨도 돼, 너한테? 그럼 얘가 찾으러 올 거잖아. 돼.
다음 분 시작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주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안에.
세민이요?
인.
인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너 찍었어?
아니, 너무 잘 찍었다. 너무 잘 찍었다.
나 안 찍었어. 근데 얼굴은 못 찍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나 못 찍었다니까.
아,
얘들아, 나 까지 받았다니까?
짜잔.
저 투세인 이거 빨리 보여줘. 나 두 개 다 먹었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들의 사연에 보답하기 위해서 선수단이 디클라인을 직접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동글동글 그려볼게요. 동글동글.
맛있겠다.
동글동글.
선수다! 입장!
아빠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어떡해? 동점만 가도 감사한데.
지금 10분 넘어오세요?
수비를 너무 안 해.
37초?
수비를 너무 안 해. 지금 10분 동안 두 골 먹은 게 싫어요?
화이팅 울산의 팬 여러분, 우리 전사들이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만회골 그리고 역전의 골까지.
할 수 있다! <laughs> 동시에 첫 패배 생기겠네.
울산 현대 역전승을 함께 울산 현대를 외치겠습니다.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아마도가 작년에 별로 안 뛰었는데 올라와서 진짜 많이 뛰고. 이게 울산이야. 레오.
경기 종료 15분에 팬만장 데스크에서 수여 양 팀의 선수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심판 바꿔라. 심판 바꿔라. 민준이가 인사해주는 게 내가 민준아! 김민준!
네, 양팀 선수들 인사를.
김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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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봤어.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네, 오늘 골의 주인공입니다. 레오나르도 선수와 아마노 선수가 직접 사인한 사인볼을.
다음 경기 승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아마노 준 선수에게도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서포터분들 오실 줄 몰랐는데 다음 경기는 무조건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약속의 골입니다. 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라, 고마워해라. 여기 눈 맞췄어. <laughs> 야, 그리고 인사해줬잖아. 그거 내가 불렀다.
야, 민준 인사하는 거 내 영상 담겼어.
여기 담겼어.
근데 그거 미안한데 얘들아.
<laughs> 뭐야 이게?
이거 다 민준.
그거 내가 부른 거 알지?
선수 퇴근길은 언제쯤 가능할란가?
그건 절대 안 한다.
나 그때 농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자, 보자, 보자.
보세요, 보세요.
기다려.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진짜 정확히 우리 쪽이었어. 진짜.
이거 세인이가 불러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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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불렀어.
그리고요, 갑자기 민준 씨가 뒤를 돌아보더라고요.
그래, 그거.
그게 어디 있냐면 저도 몰라요.
<laughs> 어, 추워.
이만큼 많이 찍어서 잘 모르는데.
<laughs> 나중에 오늘 좀 춥다, 바람 이제 저녁에는.
저 오늘 질 줄 알았거든요.
그니까 나도 <laughs> 지지 않아.
역시 울산은 다르네요. 짜증나, 부럽다.
우린 지지 않아.
원주 TV 화이팅하자.
<laughs>